아빠가 엄마가 구독하기.
유신 유신 유신쇼. 유신 유신 유신쇼.
자, 비제이 추적입니다. 여러분들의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아, 사자티비 골뱅이 한메일 점 넷으로 아, 알고 싶은 사건, 아, 비제이에 관련된 내용들 어, 메일 주시면은 추적해서 방송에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비제이 추적 얘기 드리고 여러분들의 제보 그리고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십팔 세 여성을 고용해서 섭외해서 어, 이 대 일로 쓰리썸 방송 논란이 되고 있죠. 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추가 고발장, 어, 뭐 또 그 후원자, 고액 후원자에 대한 고발 사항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많을 겁니다. 에, 얼-, 이제 엊그제 통화를 했었는데요. 목포지청하고, 에, 담당 수사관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한 이십 분 정도 했는데 처음에는 그 숫자가 많으니까 다른 데서 하면 안 되냐, 아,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어차피 추가 고소장을 제출할 거기 때문에 내가 불편하더라도 거기서 조사를 받겠다라고 해서 아, 꼭 거기서 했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에, 그러니까 그 아청법, 그러니까 그 십팔 세 여성을 고용해서, 에, 음란 방송을 할 당시에, 그러니까 뭐 한 개, 열 개 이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 카톡으로 공유했던 사백여 명, 그러니까 후원을, 고액의 후원을 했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에, 고발을 했어요. 그래서 뭐 대상이 누구냐, 뭐 어느 사람들까지 고발을 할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을 수사관하고 얘기를 했고, 어, 제가 추가 이번 주에, 이번, 그러니까 내일까지 보내야 되겠죠. 어, 그 추가 고발장, 그러니까 그 아청법 제외된 거에 대한 아, 추가 고발장하고 자료를 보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추가 자료가 있는 분들은, 어, 최근에 노출 사고가 있었다고 하는데 혹시 그 자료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어, 비제이 추적 사자티비 골뱅이 한메일 점 넷으로 꼭 자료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아무튼 뭐 아직까지 그 재판은 확정이 안 됐고요. 어, 재판이 열리면 제가 직접 가서, 어, 어, 돈이 들지만 <laughs> 그 전까지 열심히 돈을 벌어야 되겠죠. 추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발장, 그 아청법 제외되, 제외됐던 아청법에 대한, 어, 고발은, 어, 내일 금요일 날, 어, 우편으로 보내서 아마 토요일 날 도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도착을 하면 아, 그 고발인 조사일을 정해가지고 아마 그 고발인 조사를 진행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번에 주요 방송국에서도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예, 이번에는 미리 설레발을 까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뭐 나중에 뭐 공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이 주요 언론사와 방송과 연계, 그다음에 국회에 지난주에 가려고 했었는데 어, 이 테러 방지법, 예, 그 무제한 토론 때문에 가려고 했는데 시끄럽다고 좀, 좀 조용해지면 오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일정을 잡아서 어, 진행을 하여튼 이번 달 안에 에, 그 선거철이거든요. 이제 사월 달에 총선이 있으니까 아마 삼월 달은 선거 기간이기 때문에 잘 들어줘요. 예, 잘 들어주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해서 반드시 예, 제가 뭐 방송에서 얘기한 클린 유에스비 전달은 조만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다음 주, 음, 다음 주에 또 뭐 재판이 있어가지고 국회에 가는 일정을 잘 조율을 해가지고 삼월 팔일도 괜찮은데 하여튼 전달하고 인증샷과 아, 또 이 방송을 통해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와 방송을 통해서. 자, 그리고 간 김에 일 인 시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하고요. 자료 전달 일단은 김을동 의원님, 네, 김을동 의원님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누구한테, 사실은 이런 제보는 야당보다 여당이 좋아요. 예, 여당이 사실은 좀 보수적이고 그런 부분에 민감하기 때문에 사실은 야당보단 여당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좀 힘이 있는, 파워가 있는 여성 의원분에게 전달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비제이 추적. 하여튼 뭐 요거는 추가 고발하고, 어, 그다음에 자세한 사성은 비제이 추적을 통해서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정 방송에서 자꾸, 예, 유신쇼가, 어, 영정이다, 정지를 먹다. 내가 뭐 잘못을 했나요? 어, 생뚱맞죠? 아니, 난 뭐 주의나 경고를 받아본 적도 없어요. 내가 뭘 쌍욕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십팔 세 여성을 돈 주고 고용해서, 어, 성행위 방송을 하는 사람도 살아남아 있고, 그 다음에 불법 도박 홍보한 사람도 무슨 뭐 파트너 비제이 자격 가지고 있고, 무슨 공직선거법 위반한 사람, 뭐 술 먹고 경찰을 때린 사람 다 방송을 하고 있는데, 아니 내가 뭘 어쨌다고, 예, 내가 뭘 어쨌다고, 어, 자꾸 그런 협박과, 어, 이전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그 일월 이십일 날 번개에 찾아가서 뭐 협박했잖아요. 뭐 찾아가겠다. 그거 다 캡처해놨거든요. 그 다음에, 어, 뉴스 커뮤니티를 무슨 짝퉁 언론사, 어, 불법 언론사라고 막 하는 것도 다 녹취를 떠났기 때문에, 어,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뭘, 뭐 저, 제가 무슨 뭐, 뭘 했다, 뭘 했다 얘기하는 건데, 기사에 문제가 있으면 뉴스 커뮤니티 기사를 해결해야 되겠죠. 그쵸? 예. 기사가 문제가 있다면. 근데 뭐 근거도 없이 자꾸 이렇게 협박을 하고 압박을 하는지 모르겠으나, 예, 좀 더 이 내용은 좀 더 결과를 보고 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누가 더 불안해야 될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자꾸 그 사람들을 보내서 유신쇼를 협박하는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경고를 합니다. 자료는 내가 더 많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아, 아무튼 그렇고요. 요즘 그 인조인간으로 변신하는 비제이들이 많다고 합니다. 비제이 추적에 어떻게 하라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인조인간 누가 누가 있나요? 물어보셨는데, 아, 그건 프라이버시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다 이렇게 공개를 하고 다닙니다. 나는 인조인간이다. 자연스럽게 홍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들이 직접 인조인간이 누군지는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비제이 추적에서는 사일삼 총선인가요? 사월 총선을 대비해서 대륙이나 이런 곳의 시사방송에서 불법 선거운동이나 특정 후보를 비방하는 그런 내용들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아, 뭐 누구든지 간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제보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제보, 에, 선거법 위반 사범 비제이들 사자티비 골뱅이 한메일 점 넷으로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 집중기간으로 총선, 에, 전반적으로, 어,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거법을 위반하는 에, 그 서비스 비제이들 어느 서비스는 상관이 없습니다. 꼭 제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비제이 추적입니다. 아, 이제 뭐 이게 성격이 뭐냐? 추적하는 겁니다. 끝까지. <laughs> 예. 유신독설하고 뭐가 다, 유신독설이는 뭐 사건 사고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고, 뉴스까기는 시사 얘기하는 거고, 뭐 조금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이 비제이 추적은 앞으로 이 비제이들의 구린 그런 구석을 아주 깊숙하게 딥하게 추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좀 퍼뜨려 주시고요. 이 아프리카TV 성상납 사건, 그리고 이 미성년자 쓰리썸 사건, 요런 것들 많이 좀 제보를 하셔서 제가 뭐 국회의원 사무실로 찾아가고 많은 분들에게 알리겠습니다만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비제이 추적입니다. 잠시 후 여러분들의 제보 전화 그리고 여러분들의 의견 전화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또 다른 얘기도 좀 드리겠고요. 비제이 추적, 오크가요제 대신해서 편성이 됐습니다만은 앞으로 어, 이슈를 이끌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의 전화 공오공 이삼이삼 오오사구 번으로 주십시오. 비제이 추적에서는 여러분들의 제보를 받습니다. 아, 특히 미성년자 쓰리썸 방송 비제이 관련된 제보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사자티비 골뱅이 한메일 점 넷으로 가능하면 동영상 이런 것들로 좀 제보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플랫폼 전체가 표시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제보 기다립니다. 자, 아, 비제이 추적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예, 방송 소리 줄이시고요. 여보세요?
피카츄.
아, 깜짝이야. 욕 나올 뻔. 자, 장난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경고를 어제 제가 강력하게 했는데요. 예, 아직 정신 못 차리면은 콩밥을 한번 먹어봐야 돼요. 네. 예, 이 코너를 가리고 좀, 예, 이렇게 해야죠. 마법사님 오늘도 오셨군요. 아이구야. 백오십육 개 팝콘 감사합니다. 소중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사님. 네, 여보세요. 위로콘이에요.
피카츄, 피카츄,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츄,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츄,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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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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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츄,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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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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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츄.
코카츄 업무방해, 업무방해로 고소하겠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라고! 업무방해로 고소하겠습니다. 장난인 것 같아요? 자, 전화번호 일단 적어놓고요. 자, 이 끝자리가 구짜리죠? 자, 끝자리가 구 번. 자, 업무방해로 고소. 장난인지 나중에 보세요. 네. 경찰서 가서도 그러세요. 네, 경찰서 가서 조서받을 때도 피카츄 피카츄 하세요 꼭. 자, 제가 끝까지 이게 끊을 때까지 기다린 이유가 한두 번도 아니야. 어제 내가 분명히 경고를 했거든요. 하지 말라고 장난. 그러니까 좀 코너를 봐서 장난을 치더라도 전화개그 때나 이럴 때 하면 다 받아주잖아요. 어, 기본이 안 돼 있어요, 기본이. 아빠가, 엄마가 구독하기.
유신쇼. 유신 유신 유신쇼. 유신 유신 유신쇼.